안녕하세요. 소중한 우리 구독자 여러분. 지난 1부에서는 겨울철 관절이 왜 약해지는지, 그리고 관절 건강을 위한 영양제의 종류와 선택 방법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2부에서는 더욱 실용적인 내용으로 찾아왔습니다. 관절 건강을 지키는 구체적인 식단 구성법부터 실제로 어떤 음식을 어떻게 조리해서 드셔야 하는지, 그리고 겨울철 생활 습관 관리까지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안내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당장 관절 건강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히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동절기 관절 건강 식단의 원칙. 동절기 관절염 예방을 위한 식단은 항염증, 뼈와 연골, 건강, 균형 잡힌 영양이라는 3대 원칙을 기반으로 짜야 합니다. 오메가3, 비타민 D, 칼슘, 식물성 단백질 등 항염증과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을 골고루 섭취하는 데 초점을 맞추세요. 가공식품이나 트랜스지방, 설탕과 소금이 많은 음식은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자연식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꼭 챙겨야 할 식재료. 등푸른 생선인 연어나 고등어, 견과류, 올리브유는 오메가3와 항염 효과가 뛰어납니다. 두부와 콩류, 현미 같은 곡류는 식물성 단백질과 식이섬유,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당귀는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많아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치즈와 우유, 멸치, 달걀은 칼슘과 비타민 D로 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와 토마토, 녹차는 염증 완화와 활성산소 억제에 효과적이고 강황과 생강, 마늘, 양파는 천연 항염 효과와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하루 식단 예시. 구체적인 하루 식단 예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는 두유에 바나나와 아몬드나 호두를 곁들이시거나 현미밥에 브로콜리와 두부구이를 드시면 좋습니다. 점심에는 등푸른 생선 구이와 채소 샐러드, 잡곡밥과 된장국에 두부와 버섯을 넣어 드세요. 저녁에는 닭가슴살 샐러드나 시금치 무침, 달걀찜과 현미밥을 드시면 됩니다. 간식으로는 저지방 요구르트나 블루베리, 오렌지, 귤 같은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단 관리 습관. 하루에 2리터 정도의 수분을 섭취해 관절액을 충분히 유지하시고 제철 채소 5종 이상을 매일 곁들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등푸른 생선은 주 2회에서 3회, 견과류와 올리브 오일은 하루 한 줌 정도 꾸준히 드세요. 체중 증가도 관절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지나친 탄수화물이나 설탕, 튀김 음식은 줄이셔야 합니다. 우리 몸의 체중이 1kg만 늘어도 무릎 관절에는 3배에서 5배의 부담이 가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피해야 할 음식. 지나친 육류 지방과 가공햄, 소시지 같은 가공육, 인스턴트 식품, 설탕이 많이 든 음식, 잦은 음주는 반드시 자제하셔야 합니다. 커피를 지나치게 많이 드시거나 염분 섭취가 과하면 염증과 관절 부종이 악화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라면이나 찌개류처럼 국물에 소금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자주 드시면 체내 수분 균형이 깨지고 관절 주변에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맛있다고 해서 자주 드시기보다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로 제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등푸른 생선 조리법. 이제 관절 건강에 좋은 식재료를 어떻게 조리하면 영양소 손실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등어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의 항염 효과를 최대한 살리려면 튀기지 말고 찜이나 오븐 구이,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 간을 최소화해서 손바닥 크기 정도, 약 100g씩 주 2회 꾸준히 드세요. 연어를 구우실 때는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을 약간 뿌리고 후추를 살짝 넣어 200도 5분에서 10분 정도 구우시면 됩니다. 비린내도 없고 부드러워서 드시기 좋습니다. 참치는 해동한 뒤 구운 쪽파와 함께 미소된장에 무쳐 드시면 간단하게 오메가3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밥 반찬으로도 좋고 술안주로도 훌륭합니다. 고등어는 무를 두툼하게 썰어 깔고 그 위에 얹어 찜기에 찌시면 됩니다. 생강편을 몇 개 올려 비린내를 잡고 청양고추와 대파를 송송 썰어 올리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고등어찜이 완성됩니다. 브로콜리 조리법. 브로콜리는 설포라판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너무 오래 조리하면 유효 성분이 손실됩니다. 1분에서 2분 정도만 살짝 데치거나 찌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샐러드나 오믈렛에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데친 브로콜리를 닭가슴살로 말아서 간장과 식초 드레싱과 함께 드시면 영양도 풍부하고 맛도 좋습니다. 간단한 도시락 반찬으로도 훌륭하고 손님상에 내놔도 손색이 없습니다. 브로콜리를 데칠 때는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고 1분 30초 정도만 데친 뒤 찬물에 헹궈 색을 고정시키세요. 이렇게 하면 브로콜리의 선명한 녹색도 살리고 아삭한 식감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강황 활용법. 강황은 커큐민 성분 덕분에 항염과 면역력 상승 효과가 큽니다. 잡곡밥이나 솥밥, 계란찜, 국에 1작은술 정도만 넣으시면 색도 예쁘고 맛도 독특하게 살아납니다. 강황 볼락 솥밥을 만드실 때는 잡곡밥을 지을 때 강황 가루 1작은술과 볼락 순살, 다진 파만 더하시면 됩니다.
밥을 먼저 짓고 물기가 잦아들면 생선을 얹고 뜸을 들이면 부드럽게 완성됩니다. 간장 양념장을 곁들여 비벼 드시면 한 끼 식사로 충분합니다. 강황은 카레의 주재료이기도 해서 채소를 듬뿍 넣은 카레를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 감자, 당근, 양파, 브로콜리 같은 채소를 넣고 순한 카레 가루에 강황을 추가하면 관절 건강에도 좋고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메뉴가 됩니다. 생강조리법. 생강은 강한 항염 효과로 관절 통증과 부종을 완화시킵니다. 생강차를 만들거나 다져서 밥이나 국, 나물, 찜 양념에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생강차는 얇게 저민 생강의 꿀과 따뜻한 물을 부어 진하게 우려내시면 관절염뿐 아니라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침 공복에 한 잔 드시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생강을 다져서 닭고기나 돼지고기 양념에 넣으면 누린내를 잡아주고 소화도 잘 되게 해줍니다. 나물을 무칠 때도 생강즙을 한두 방울 떨어뜨리면 풍미가 살아납니다. 생강장아찌도 추천드립니다. 얇게 저민 생강을 식초와 설탕, 소금을 섞은 물에 하루 정도 절였다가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 식사 때마다 조금씩 곁들여 드시면 입맛도 돋우고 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시금치와 케일 활용법. 시금치와 케일은 철분과 칼슘, 비타민 K가 풍부해 뼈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시금치는 살짝 데쳐 나물로 무치거나 국에 넣어 드세요. 된장국에 시금치를 넣고 두부를 함께 끓이면 영양 만점 국이 됩니다. 케일은 생으로 샐러드에 넣거나 사과나 바나나와 함께 갈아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면 좋습니다. 케일 특유의 쓴맛이 부담스러우시면 꿀이나 레몬즙을 조금 넣으시면 훨씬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시금치를 무칠 때는 너무 오래 데치지 마시고 30초에서 1분 정도만 데친 뒤 찬물에 헹궈 물기를 꼭 짜세요. 참기름과 다진 마늘, 소금으로 간단히 무치면 언제 먹어도 맛있는 반찬이 됩니다. 두부와 콩류 활용법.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보고입니다. 부침으로 구워 드시거나 찌개에 넣거나 샐러드에 곁들여 드세요. 두부 스테이크도 좋습니다. 두부를 두툼하게 썰어 물기를 빼고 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른 뒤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 간장 소스를 뿌려 드시면 고기 못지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병아리콩이나 렌틸콩은 샐러드에 넣거나 스프로 끓여 드세요. 병아리콩을 삶아 으깨서 만든 후무스는 빵이나 채소 스틱에 찍어 먹으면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검은 콩이나 쥐눈이콩은 밥을 지을 때 함께 넣으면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고 따로 삶아서 간장 조림으로 만들어 반찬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고구마와 잡곡 활용법. 고구마죽이나 귀리죽처럼 잡곡과 뿌리채소를 조합한 죽류는 염증 완화와 포만감에 효과적입니다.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풍부해 아침 식사로 제격입니다. 고구마는 쪄서 그냥 드시거나 샐러드에 넣어도 좋고, 고구마 마탕보다는 구워서 드시는 것이 혈당 조절에 유리합니다. 고구마를 오븐에 넣고 180도에서 40분 정도 구우면 속이 촉촉하고 달콤한 군고구마가 완성됩니다. 현미나 보리, 귀리 같은 잡곡은 흰쌀과 섞어 밥을 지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잡곡 비율을 20% 정도로 시작해서 익숙해지면 30%, 50%까지 늘려가시면 좋습니다. 조리 시 핵심 포인트. 식재료를 손질할 때는 되도록 데치거나 찌는 방법으로 조리해 영양소 손실을 줄이세요. 튀기거나 고온에서 오래 볶으면 영양소가 파괴되고 나쁜 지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드시기보다는 다양한 식품을 소량씩 꾸준히 챙기시는 것이 관절과 전신 건강에 효과적입니다. 주 2회에서 3회 등푸른 생선과 견과류, 신선한 채소를 식단에 올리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생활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겨울철 운동과 생활 습관. 식단 관리와 함께 반드시 병행해야 할 것이 적절한 운동입니다. 겨울철에는 실내 수영이나 걷기, 실내 자전거 같은 저충격 운동이 좋습니다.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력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 30분 정도 가볍게 걷기만 해도 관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파트 단지를 천천히 산책하시거나 날씨가 너무 추우면 실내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셔도 좋습니다. 스트레칭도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에 앉아 발목을 돌리고 무릎을 천천히 펴고 구부리는 동작을 10회씩 반복하세요. 저녁에는 온찜질과 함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면 관절이 부드러워지고 통증도 완화됩니다. 온찜질과 보온 관리. 겨울철 관절 관리에서 보온은 매우 중요합니다. 무릎이나 허리 같은 관절 부위를 따뜻하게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무릎 보호대나 레그워머를 착용하시고 실내 온도도 적정하게 유지하세요. 온찜질은 하루 2회, 한 번에 15분에서 20분 정도 하시면 좋습니다. 너무 뜨거운 온도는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따뜻하다고 느끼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전기 온열 패드나 따뜻한 물주머니를 활용하세요. 외출하실 때는 바람이 직접 관절에 닿지 않도록 옷을 충분히 껴입으시고 특히 무릎과 허리 부분을 두껍게 감싸주세요. 얇은 옷을 여러 겹 입는 것이 두꺼운 옷 한 벌보다 보온 효과가 좋습니다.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도 관절 건강에 중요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손상된 세포를 회복하고 염증을 줄입니다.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숙면을 취하시도록 노력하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캐모마일 차를 드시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시고 너무 높거나 낮은 베개는 목과 허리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 적절한 높이의 베개를 사용하세요. 스트레스도 염증을 악화시키는 요인입니다. 명상이나 심호흡, 가벼운 음악 감상 같은 방법으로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10분만 조용히 앉아 심호흡을 하셔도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듭니다. 정기검진의 중요성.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관절 통증이 지속되거나 악화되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도 쉽고 회복도 빠릅니다. 특히 50대 이상은 1년에 한 번씩 관절 건강검진을 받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엑스레이나 MRI 검사를 통해 연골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하면 물리치료나 약물치료를 병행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2부에서는 관절 건강을 위한 구체적인 식단 구성법과 실용적인 조리법, 그리고 겨울철 생활 습관 관리까지 실천할 수 있는 모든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등푸른 생선은 찌거나 구워서, 브로콜리는 1분에서 2분만 데쳐서, 강황과 생강은 밥이나 차로 활용하세요. 하루 2리터의 수분 섭취와 제철 채소 5종 이상, 주 2회 이상 생선 섭취를 기억하시고 가공식품과 짠 음식, 당분 높은 음식은 피하세요. 걷기와 수영 같은 저충격 운동, 스트레칭과 온찜질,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도 함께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관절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작은 실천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1부와 2부에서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한두 가지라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겨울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아래 더보기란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